네, 안녕하십니까. moneyholdings. 지금 나는 솔로에서 지금 정희님이 광수님한테 좋은 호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정희님 같은 경우에 지금 광수님하고 사는 것도 비슷하고 그리고 대화도 잘 통한다 이렇게 생각해서 정희님이 광수님한테 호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희님 같은 경우가 지금 영철님이 고백을 했었거든요. 본인이 자기소개 때 1.7명을 좋아한다고 했을 때 그 1명이 정희님이었다고 고백을 했는데 정희님이 딱 끊고 맺는 게 있어요. 자기소개 때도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안 된다 단호하게 얘기하셨는데 이번에도 역시 좋은 사람 만나다, 그러니까 사촌 오빠처럼 느껴진다 이러면서 영철님의 고백 아닌 고백을 거절을 하시고 남은 기간 동안에 시간 허비하지 말고 화이팅 하시라고 화이팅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진행자분들도 거기도 화이팅이라는 멘트는 적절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광수님이 엄청난 alpha male이잖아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희님 같은 경우도 거의 뭐 alpha female, 알파급의 분이신데 이제 알파급의 분이 알파급을 분을 좋아하실 때 잘 매치가 안 되는 경향이 많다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지금 뭐 돌아다니는 찌라시 이런 거 보면은 정희님하고 광수님이 형커가 됐다는 얘기도 찌라시도 돌고는 있는데 지금 이렇게 알파급의 두 분이 만나서 잘 되는 경우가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두 분 다 호감을 가지고 대화도 서로 잘 통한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게 긍정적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고, 광수님 같은 경우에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옥수님이 강력한 정희님의 경쟁 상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옥수님하고 대화하는 장면이 좀 나왔어요. 광수님하고 옥수님하고 대화를 했는데 광수님이 아무래도 이제 옥수님이 나이 차이가 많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배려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옥수님은 나이 차이는 상관없는데 정 그러시다면 어쩔 수 없다는 식의 표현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광수님이 막내들끼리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으로 말씀하셨는데 조금 더 강력하게 좀 드라이브를 하셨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왜냐면 옥수님은 아직까지 좀 여리여리하신 그런 분이 좀 남아있어요. 그리고 광수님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도 남아있고, 물론 이제 옥수님이 영호님하고 대화가 잘 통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찌라시에서 요즘에 도는 찌라시를 보면 영호님하고 옥수님이 잘 됐다는 이렇게 찌라시도 있고, 어차피 이제 영호님이 이제 아이가 없고 본인이 이제 뭐 아이를 잘 돌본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사는 지역도 김포하고 강화도 뭐 이쪽 라인이기 때문에 잘 맞으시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영호님하고 옥수님은 잘 맞는데 제가 봤을 때 광수님이 옥수님한테 조금 더 강하게 드라이브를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광수님이 생각보다 막 강하게 밀어붙이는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아요. 지금 광수님을 제가 뭐 개인사는 잘 알지 못하지만 처음에 자기소개 하실 때 집안에 반대가 있으셨다고 했어요. 근데 집안에 반대가 있는 경우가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봤을 때 그 여성분이 그냥 제 추측입니다. 제 개인적인 추측인데 연상이 아니셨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지금 이제 딸이 지금 고3이잖아요. 16, 17 정도 됐는데 지금 일찍 결혼을 하셨단 말이죠. 물론 뭐 굉장히 일찍 결혼한 건 아니지만 보통 유학파 출신 분들 중에 좀 일찍 결혼하신 분들이 연상하고 결혼하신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광수님이 해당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집안의 반대가 있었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조금 자기 주장이 강한 연상하고 살다 보면 그렇잖아요. 아무래도 연상의 여성분한테 조금 더 리드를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어떤 갈등이 있지 않았나, 이런 부분이 그냥 혼자 제 생각에서 예측되기 때문에 광수님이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강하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감성적인 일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배려심이 조금 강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이제 옥수님 같은 경우에 어리고 뭐 되게 미인이시잖아요. 이런 분한테 좀 더 강하게 대시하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옥수님이 마음을 열어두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옥수님을 접을 필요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정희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알파급의 분이시긴 한데 광수님을 좋아하고 대화해서 좋고 뭐 사는 곳이 좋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 단계에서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정희님을 제가 벌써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자기 주장이 엄격하신 분이에요. 아, 한번 생각해 보겠다 이런 게 아니고 안 됩니다가 있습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전개될지, 물론 이제 이 프로그램 끝날 때까지 그런 부분은 나오지 않을 수 있지만 같이 살다 보면은 서로 타협하고 양보해야 될 그런 선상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광수님하고 어떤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이제 개인적인 주관에서 들었고, 이제 어쨌든 지금 광수님 같은 경우에는 정희님하고 잘 될 것 같아요. 사는 것도 맞고 대화도 잘 통하고 광수님이 약간 배려해 주시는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정희님하고 광수님하고 좀 잘 어울립니다. 다만 이제 영수님이 광수님하고 산책 가서 대화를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설레서 뭐 너무 설레서 심장이 터져 죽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영숙님이 광수님의 매력에 엄청 흠뻑 빠지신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영수님이 지금 영수님의 어떤 라인업에 그쪽에 가 계시지만 이분이 이제 광수님 쪽으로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광수님 쪽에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왜냐하면 영수님이 지금 너무 여성분들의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영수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타트업 회사 오너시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약간 본인을 상품화해서 말씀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을 유치하려다 보면 보통 이분이 하시는 일이 메소프레소라는 CEO 대표시잖아요. 근데 이러한 벤처기업 투자가들을 모으는 일들이 많단 말이죠. 그리고 본인이 이제 본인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모든 투자자들한테 이제 좋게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이 좀 몸에 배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이 나는 솔로라는 건 본인이 상품이 됐기 때문에 여러 여성분들이 거의 투자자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그 상품이 어떠냐, 그 상품을 단점을 얘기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비즈니스적인 그런 상품에 대한 장점, 본인한테 본인 회사에 투자를 해도 좋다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승전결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이 굉장히 강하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붙는데 문제는 경쟁이 너무 치열해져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숙님은 일단은 영수님하고 얘기를 했지만 광수님한테 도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정희님과 영숙님, 광수님의 이런 구도가 좀 형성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있고, 옥수님은 지금 제가 봤을 때 광수님이 적극적으로 드라이브를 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영호님하고 잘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영호님하고 옥수님이, 특히 영호님이 아이를 잘 돌봐준다는 거기서 굉장히 호감도가 올라갔고, 하는 것도 비슷하고, 영호님은 만약에 남자가 선택할 기회가 있다고 하면 다시 한번 데이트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고, 옥수님도 광수님한테 본인이 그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인 주관으로 봤을 때는 옥수님하고 광수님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광수님이 막내들끼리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배려를 해주시면서 영호님하고 옥수님이 잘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광수님이 만약에 옥수님한테 적극적으로 대시했으면 아마 그 커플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영호님하고 옥수님이 잘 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한편으로 지금 순자님 같은 경우에 영철님하고 데이트를 갔다가 영철님이 약간 실망을 하셨어요. 왜냐면 너무 배려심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뭐 TV에서 나올 때는 물 따라주고 숟가락 까는 것만 얘기를 했는데 뭐 다른 부분이 있었겠죠. 그런 부분이 순자님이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배려심이 없어서 여고를 나왔는데 배려심이 없어서 친구들이 다 떠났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 부분을 영철님도 느끼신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에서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그 대화 과정이나 어떤 행동들에서 그런 부분이 영철님한테 감지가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순자님 같은 경우에 제가 저번 주 영상에서 높이 샀던 부분은 영철님이 아이를 자주 보지 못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남에 대한 어떤 배려심이 높다고 생각을 해서 순자님한테 많은 점수를 드렸는데, 이번에는 순자님이 오히려 배려심이 없는 걸로 영철님한테 인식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공동 주방에서 순자님이 상철님한테 약간 호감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숙님이 얼마든지 도전을 해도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상철님을 둘러싸고 현숙님하고 그리고 순자님의 경쟁 구도가 펼쳐질 가능성이 살짝 생겼습니다. 그리고 현숙님조차 이제 영수님한테 이제 오늘까지는 상철님이 1순위지만 영수님하고 얘기를 해보고 싶다 했기 때문에 영수님 주변을 둘러싼 네 분의 여성분이 생겨버린 거죠. 그러면서 정수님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정숙님은 영수님하고 어떤 꾸준히 호감도를 서로 보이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영수님도 제가 봤을 때는 정숙님을 가장 큰 1순위로 두고 있지 않나 싶고, 영자님 같은 경우에는 피아노를 오래 치셨기 때문에 음악을 하시는 영철님한테 호감을 사게 되신 분이 있고, 더더군다나 영철님이 이제 정희님한테 단호하게 이제 다른 분 알아봐라 라고 화이팅 이렇게 얘기를 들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영철님이 아마 영자님한테 직진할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순자님한테 약간 뭐 실망 아닌 실망을 하셨기 때문에 영철님은 영자님한테 직진할 가능성이 있어서 영자님하고 영철님이 어떻게 메이드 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수님하고 영식님은 이제 고독정식을 먹으셨잖아요. 고독 짜장면을 드셨는데 두 분이 이제 대화를 할 때 이제 경수님은 이제 아이가 없고 지금 영식님은 거의 뭐 약간 과장해서 얘기하면 딸바보 수준이죠. 딸바보 수준이다 보니까 이게 얘기가 이제 딸바보 수준의 영식님이 거의 뭐 혼자 얘기하는 그런 그림이 나왔단 말이죠. 약간 뭐 제 바람은 영식님이 약간 경수님을 좀 더 배려해서 얘기를 했으면 어떨까 싶은데 그거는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영수님이 4명의 여성분들과의 경쟁 구도에 서게 됐고, 상철님은 이제 형수님하고 순자님 사이에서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됐고, 그리고 정희님은 영숙님하고 광수님하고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된 이런 상황이 됐죠. 지금 전체적으로 여성분들 캐릭터에 의해서 남성분들에 대한 경쟁 구도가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정숙님하고 영숙님 사이에서는 광숙님이 고민할 때는 아무래도 영숙님이 너무 원거리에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정숙님 쪽으로 좀 기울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상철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형수님한테 매력을 느끼고 있는데 지금 순자님이 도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향방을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이제 본인이 추앙받고 싶다고 했기 때문에 본인을 좋아해 주는 사람을 더 좋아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자님이 나중에 복병으로 상철님하고 잘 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영철님은 제가 봤을 때 영자님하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서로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고 영철님이 대전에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거리도 멀지 않기 때문에 영철님하고 영자님이 잘 됐으면 좋겠다. 지금 그렇지만 이제 영자님 지금 영수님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아마 영자님은 영수님하고 영철님 중에 고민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명대사가 하나 나왔죠. 영철님이 순자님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본인은 이제 1+1이 아니라 그냥 하나다 이런 멘트를 남기셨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분, 그 여자분의 자녀도 내 아이로 품겠다 그런 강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 프로에 나왔다라는 명언을 또 남기셨어요. 어쨌든 지금 이제 좋아하신 분들이 거의 다 구도가 형성은 된 것 같고, 이제 다음 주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성분들이 남성분들을 고르는 그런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특히 영수님한테 1순위, 2순위가 좀 가려지지 않겠느냐. 전체적인 저 주관적인 관전 포인트는 지금 알파급의 정희님하고 알파급의 광수님이 과연 어떻게 잘 풀어갈 것인가, 이것이 관심사고, 그 안에 영수님이 들어왔을 때 이 구도가 어떻게 전개될지가 제 관심사고, 영수님처럼 어떤 스타트업에 투자가들을 모집하는 듯한 본인의 상품 포장을 정말 잘 하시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옥수님하고 영호님의 관계, 그리고 상철님을 둘러싼 형수님과 순자님과의 경쟁 구도, 이 부분이 제가 바라보는 관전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화를 보면서 다시 한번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을 분석하다가 지금 나는 솔로를 주식 분석하듯이 한번 분석을 해보고 있는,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분석을 해보고 있는 머니홀딩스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